야, 하나씩 하나씩 들려서 하자, 퀘스트 일단. 아트로포스. 아트로포스? 여기도 마음이 있어? 근데 이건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 여기는 엄청나게 거래가 많은 것 같은데. 와, 뭐냐? 심혈의 섬 교환. 그릇된 욕망의 섬. 고블린. 온태. 아, 여기서 지금 각 섬마다 들려가지고 뭐 얻어가지고 여기서 교환해야 되는구나 이게. 완전 꿀인데? 그럼 보자 한번. 뭐뭐 교환하면은 뭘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사냥꾼. 심혈의 섬인데 얘가 맹독각인서 보물지도. 아하. 결정하고 황금 머피 1500개 50이야. 와, 미쳤다. 그릇된 욕망. 급속발진 내구도 450 추 소모하고 골드. 와, 야 이거 레벨 400 있어야 되는데 장비가. 이거는 안 되겠는데. 400에서 500이야? 누가? 장비 레벨이 있나 안 돼가지고 안 되네. 달인의 저력각인서. 이거 나는 최강석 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푸른 보석. 중급 슬라임 핵. 와, 씨, 500개에서 이거 3개 이거 하는데 너무하네. 전설 호감도가 여기네. 제일코인이 만기여야 돼. 씨. 미쳤네 이거 무슨. <laughs> 야, 완전 노가다 하게끔 만들었어. 제일코인을 만개를 모아야지 신뢰도 호감을 뭐 호감도로 얻을 수 있는 걸 얻을 수 있어. 고대 마석이 여기 또 있네. 아로곤님 여기도 와있어? 이거 까보자 한번. 진화 인내돌 다른 별론데. 고대 마석은 어차피 모으고 있으니까는 21개. 엠마. 한파 해역이네 이거는. 이노트 모랑카. 특별 판매는 모아야지. 위대한 미술품하고 일단 어차피 미술품을 사야 되기 때문에 미술품 사야 되죠. 마석으로 일단 사야 될 게 미술품 말고 없어요. 정령의 선물. 와우. 순풍 거래마다 획득 속량 15 증가. 골드. 얘가 고블린이고 위기모면 사냥꾼 체커. 작설로 해양성 맞추면 대상의 이동속도 10% 증가. 확률로 5초간 30% 늘려주고. 근데 어차피 이것도 해야 돼가지고 작살로 잡아가지고 용원도 모아야 돼 또. 고고학은 나 없잖아. 아이, 고고학이란다. 맞아. 최강이나 열심히 해가지고 다른 거랑 교환할 수 있게끔 일단 많이 모아놔야겠다. 일단은 퀘스트 하나가 있는데, 어? 앤디다. 야씨, 앤디야, 너 여기 있었냐? 와, 씨. 앤디가 여기 있네. 얘 여기 좀 있으면 없어지잖아. <laughs> 나 앤디 엄청 찾고 있었는데 앤디가 여기 있네. 또 크리스탈 희귀 아바타 제작 재료. 아, 아바타 재료인데 이거 하냐? 실링이 많이야. 사용시 1만 실링. 균열의 숫기 상자. 아, 이거 조각을 모아야 돼서 모아가지고 얘한테 저걸 해야 되나? 아크라시움. 아크사심 이 자리를 원으로 하는데 <laughs> 400. 이게 뭐야 이거. 아, 참. 일단 이거 하려면은 균열 조각을 많이 모아야겠네요. 이게 일단 이게 호감도 관련된 게 이게 다 들어있어가지고 구매 제한이 하나네 거기다가. 일단 균열을 많이 모아야 돼. 균열을 많이 모으려면은, 아, 균열 조각이 누구한테 나오지? 이게 스케줄 중에서 나오는 애가 있는데 보면은 카오스 게이트였던가?
어둠, 관계, 질병. 잠깐만. 이걸 찾아봐야겠다. 균열의 조각. 균열의 조각. 균열의 조각. 카오스 게이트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혼돈의 균열 틈에서만 얻을 수 있는 날카로운 조각. 카오스 게이트는 맞네. 카오스 게이트인데 어둠. 아, 랜덤으로 정해져 있나 설마? 아, 호감도 관련된 걸, 뭐야? 이걸 여기서도 나 교환할 수 있네? 나 이거 에스엘라 이거 해가지고, 아, 잊혀진 호수 에스엘라 해가지고 여기서 또 교환할 수가 있네. 아, 이게 정체적으로 여기 이쪽으로 애들이 오는구나 다. 알레케로가 다 있네. 맞네. 아, 아트로포스 여기가 상인들의 섬인 것 같아요. 보니까 전체적인 그 있었던 데에서 다 온 애들이. 아, 여기를 기억해놔야겠다. 모든 그거를 교환을 하려면 여기로 오면 되겠네. 여기 여기가 총합적으로 다 있으니까는 지금 광장이나 마찬가지니까는. 응? 뭐야 이건 또? 그냥 평균 보내내기. 일단 퀘스트나 합시다 바로. 여기에 모든 게 다 있네. 그냥 여기에 오면 되겠다.
명예받을 위해 정의에 만드는 아트로포스의 맹사입니다. 델타에 소속되어 자유로 모인 이들을 지킬 책임에 따른다는 것을 늘 명심하겠습니다. 침묵을 행동으로 신뢰를 생명으로 하여 델타에서 보고 들은 그 어떤 것도 발설하지 않겠음을 선언합니다. 끝인가? 아, 여기서 물건 팔고 뭐 할 수도 있네. 보니까는. 왠지. 아, 뭐야. 아, 진짜. 별거 다 시키네, 진짜. 춤도 추냐? 이거 감정표현 없는 거, 그거 하게 되면은 왠지 이거 안 될 것 같긴 한데. 감정표현 좀 약간 없는데, 좀. 어떻게 봐도. 감정 표현이 좀 없어가지고. 만약에 이 퀘스트 중에서 감정 표현 없는 거 나오면 진짜 똥망인데요, 이것도. 아, 뭐야. 아, 요리재료? 오케이. 배달. 오케이. 오, 좋습니다. 잠깐만, 이거 왜 들어? <laughs> 나. 이게 뭐지? 역경의 고난에게? 저 한번 해봐야겠다, 저것도. 여기 처음 오는 지역이라 가지고 일단 처음 보는 거 무조건 해봐야 돼, 이거. 6분 뒤에 지금 새 시작하니까는. 뭐야. 네로의 쪽지 확인. 안녕 친구 반가워. 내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 구국의 영웅을 만나게 되다니 너무 기뻐. 아, 루테란 쪽 걔들인가 본데 얘는? 뭐야. 이런 내 소개를 안 했구나. 아트로포스의 오래전 린지스님이 만든 보부상의 쉼터 델타가 있어. 델타는 보부상의 사랑을 받으며 오랜 시간 쉼터로 사용되었지. 나는 그 쉼터지기를 하고 있어. 임마 이 쪽지로 주네 나한테 씨. 임마 말을 해 이 자식아. 쪽지로 다 주고 있어 나. 하하, 그러고 보니 벌써 그날이네. 미안하지만 내 친구 올란도를 좀 찾아봐 줄래? 중요한 일이 있는데 보이지 않네. 파라곤 길드의 올란도를 만나면 나에게 와달라고 전해줘. 저 웃긴 놈이 저거. <laughs> 벙어리인가봐. 왜 쪽지로만 계속 준대 그냥. 모코코도 있네?
아, 부재중이라는데? 에헤, 참 여전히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 줄 알면서 자리를 비워? 이 자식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건 그렇고 친구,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어? 내 명성을 들어보니 참 믿을 만한 사람 같으니깐 입도 무겁지. 항구. 아, 뭐 시키는 게 뭐 이렇게 많아 이게. <laughs> 4분 남았는데. 야, 위에도 또 있어 씨. 아, 이거 초천장 이거 하나 받으려고 진짜. 뭐야 이건 또. 기념, 아, 기념마 던지기. 씨. 던지면 뭐가 있나? 수상한 남자. 웬일로 올란도가 아닌 다른 사람이었지? 뭐 나는 물건 받으면 되니까. 물건. 근데 이거 배수리를 어떻게 하지? 치, 이거 좀 막막하다 갑자기. 3분 남았네. 뭐야, 이게 끝이야? 아, 뭐야, 얘한테 저거 뭐 얻는 거 아니었어? 뭐야, 또 있네? 에이씨. 이런. 아, 참나. 실링하고 저거 엄청나게 주네 진짜. 어허. 시간 되면 저기 가야겠다 이제. 저 한 아까 3분 20초가 남았었던 것 같은데. 2분이네. 아직까지 좀 있어. 아, 여기는 말이라든지 못하니까는. 올란도? 교지 캐리어. 분노.
아, 네로한테 또 몇 분 남았냐? 1분 남았네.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완료하고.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거짓말한다. 사실대로 말해. 뭐야? 아, 그 쪽지로 주고받고 한 게 그 혹시나 딴 사람 들을까봐 그렇게 한 건가? 막 그런 거면 뭐 이해된다 그냥. 내가 퀘스트 완료했는데 저 뭐 추천장 받으려고 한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건 또. 30초 남았어 그냥. 근데 되게 웃긴 게 사람이 없어 지금. <laughs> 나밖에 사람이 없어. 지금 채널 1채널인데 뭐 하는 거지 여기? 역경과 고난의 길. 에? 역경과 고난의 길 퀘스트가 종료됐다고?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시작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 종료가 됐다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아니 퀘스트 하려고 온 거였는데 이미 퀘스트가 이미 시작된 거였고 이미 종료할 시간이었네. 어처구니가 없네 그냥. 장신구 특성 변화. 이 아저씨 여기 있네 또. <laughs> 로테리안에 있던 아저씨가 여기까지 왔어. 뭐야. 아, 뭘 주워야 돼 또. 나서 줍기 못 줍기.
간단하구만. 이거 하나만 하면 딱 주면 끝일 것 같은데. 오케이. 추천 받았고. 좋아. 정식 상인이 되어보자. 일단 상인이 되면은 물건을 일단 팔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서로 교환해가지고. 델타의 정식 상인이 된 걸 축하해. 콩새알. 시작은 이 섬이고 끝은 루테란 서부의 격전의 평야. 야씨. 콩새알 교환하는데 저기 가야 돼? Oh my god. 델타의 정통시 신고식이 시작되었을 듯. 콩새알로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laughs> 야씨. 야, 설마. 아, 이거 루테란 서부가 끝이라는데? <laughs> 이건 나중에 합시다, 일단. 일단 나중에 하고. 일단 모코코나 찾자, 여기. 섬 하나 들릴 때마다 모코코 하나 찾아야지. 이거 보니까는 거쳐가지고 일단 끝이 루테란 격전의 평화라고 했는데, 야, 하나씩 하나씩 들려가지고 뭘 이렇게 받아야 되나봐. 해가지고. 아, 이거는 뭐 지금 뭐 굳이 할 필요 없고, 뭐 퀘스트 이것저것 받아가지고 뭐 한 번에 하면 되니까나. 뭐야. 어차피 모코코 먹으면서 퀘스트 하려고 온 거니까. 이거 훔쳐가면 되지 않나? 보물이 있는데 많이. 모코코 하나밖에 없어 이게.
입안을 탈 것을 소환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불편하구만. 응? 오케이. 섬에 있는 모코코들 찾아가면서 하면은 뭐 금방 모으겠는데? 500개 정도는? 느낌이. 에? 뭐야? 오, 이럴 수가? 모코코 하나. 진짜 하나 말고 없나? 아, 여기 있는 거 내가 가지면 안 되나? 뭐 몇 개 보물상자 딱 나오면은 아크라시움이라든지 뭐 다른 거 나올 것 같은데. 이 집에도 있을 것 같은데? 얘 하나밖에 없는 거 보니까는. 아, 여기 있네. 오케이, 끝났고. 둘, 셋, 네 개. 바로 탈출해 주시고.